국거리 아저씨.
저 며느리 이름이 국거리거든.
국거리. 아, 뭐 사태예요, 어디예요?
음.
홍두깨예요, 어디예요?
<laughs> 홍두깨 하면 난 그거 한이 생각나는데. 두깨씨.
두깨씨. 자꾸 어디 가요, 두깨씨.
<laughs> 겁나 잘해. 겁나 잘해.
아, 큰일 났다, 큰일
새로운 성대모사다. 너 조금만 더 해봐.
아, 나도 처음 해봤다, 근데.
근데 생각보다 너무 비슷했어. 놀랬잖아. 너무 비슷해서. 한번 비교해볼까?
두깨씨. 자꾸 어디 가요, 두깨씨.
두께씨! 아유, 뭐지 이건? 정말 장하세요, 두께씨. 고생하면서 살을 뺄 필요 없잖아요.
이제 살 뺄 필요가 없잖아요. <laughs>
<laughs>
아, 자꾸 그래 웃지 마라. 내까지 덩달아 웃으니까 광대 아프다.
난 아니, 네가 자꾸 웃기잖아.
주의야.
침 뱉는 아이들이 걱정이십니까?
뭐야?
대단한 건 아니지만 놀라운 걸 가져왔습니다.
유진호지.
형 뭐 껌 팔아요?
<laughs>
<laughs> 아니, 형 방금 지하철에서 껌 파는 줄 알았다.
<laughs> 깜파리. 라떼 깜.
살 뺄 필요가 없겠네요.
고운 애들이 또 한다. 와, 오늘 새벽 미쳤다리, 진짜.